자, 마우스 올렸을 때 이렇게 바뀌는 걸 해보려고 해요. 배경색과 글씨 색깔이 바뀌고 있군요. 씨에스에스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지만 jQuery로 하면서 우리 jQuery 문법을 복습해 보려는 겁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이걸 구현할 일이 있으면 jQuery를 쓸 이유가 없습니다. 씨에스에스로 하면 되지. 자, 배경 색깔과 글씨 색깔이 바뀌고 있어요. html 좀 볼까요? html에 보면은 네, 버튼들이 이렇게 열두 개가 있군요. 열두 개에서 요 네 개, 요 네 개에다 마우스를 올리면 배경 색깔과 글씨 색깔이 바뀌도록 해달래요. 자, 그러면 변수를 잡고 작업을 해보도록 합시다. 스크립트는 상단에 있군요. 자, 그럼 문서가 준비되면 할 일이 있어야 되겠네요. Function 문서가 준비되면 할 일. 자, 변수를 잡아 볼 건데요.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마우스 올렸을 때 배경 색깔과 글씨가 바뀌는 게 보인다는 얘기는 jQuery에 무슨 method를 썼단 얘기입니까? Animate, 그죠? Animate에는 우리가 앞서 animate 문법에 어떻게 된다고요? 대상이 있고 하던 일을 멈추고 stop, 하던 일을 멈추고 animate 하고 여기에 속성 값, 속성 값 이렇게 해서 바뀌는 거였고 시간을 easing을 끝나면 할 일이 있다면 추가적으로 할 일을 함수로 지정할 수 있었어요. 이게 기본적인 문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시간이요. 시간을 저는 변수로 잡아보려고요. Duration 영 점 삼 초를 변수로 잡아 놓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시사항을 드려볼게요. 네, 작성해 보시겠습니까? 힌트는 animate가 다기 때문에 뭐 추가로 힌트는 없습니다. 아, 제한사항은 있어요. html 손대지 말고, 제한사항은 html 손대지 말고. 씨에스에스적으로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우리 지금 누구 선택하려는 거예요? 여기에서 버튼을 선택하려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 모든 버튼이죠. 자, 우리 씨에스에스에서 씨에스에스에서 버튼 중에 첫 번째 어떻게 선택해요? 씨에스에스로 첫째, first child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순번으로 한다면 nth child, nth child 해서 이렇게 하면 일 번째를 선택한 거죠. 이렇게 하면요, 짝수 번째를 선택한 거죠. 이렇게 하면요, 홀수 일삼오칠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세 번째 뭐 이상, 그죠? n이 영부터 들어온다며, 그죠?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면요, 이게 삼 이하였어요. 그죠? n이 영부터 들어오면 n이 영, 영 들어왔어요.
그럼 영에다가 삼 더하면 삼이죠. 일 들어왔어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은 이죠. 삼 들어왔어요. 영이죠. 사 들어왔어요. 마이너스 일. 그리고 못 선택하잖아요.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얘가 삼 이하. 우린 지금 사 이하가 필요했던 거고요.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jQuery에서는 또 뭐가 있죠? less than이 있죠. 엘티에서 아, 이것도 된단 말이에요. 그죠? 요소를 선택할 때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겠어요. 자, 뭐 짧은 거 쓸게요. 여기에다가 이벤트가 마우스가 올리면 할 일이 있고 나가면 할 일이 있어요. mouse over, mouse out 또는 mouse enter, mouse leave 해도 되지만 더 짧은 건 hover도 있죠. Hover 이벤트의 문법은 어떻게 되는 거였어요? function에 할 일, 첫 번째 할 일이 마우스 올렸을 때 할 일이고 두 번째 할 일이 마우스가 나갔을 때 할 일이었어요. 기본적인 큰 구조를 먼저 작성하고 보는 게 한눈에 들어오죠. Hover, function, 할 일, 첫 번째 할 일, 콤마, 두 번째 할 일, 이렇게 해서 기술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마우스 올렸을 때 할 일이네. 마우스 올렸을 때 할 일이. 올라간 그 요소요. 그 요소는 어떻게 선택해요? This. 그 요소의 배경색과 얘가 바뀌는 과정을 보여달래. 하던 일을 멈추고 animate method를 이용해서 얘 background, background color가 뭐로? 얘로요. 얘로 바뀌고 글자색이 뭐로? 흰색으로 바뀌는 게 영 점 삼 초에 걸쳐서 보여준다 라고 되어 있었는데 쓰려고 봤더니 아까 과거에 제가 이걸 이렇게 쓰자라고 해놨으니까 duration을 쓰자. 똑같은 방식으로 마우스가 나갔을 때 배경색이 흰색으로 글자색이 얘로 바뀌게 해달랍니다. 연종은요. 브라우저면 볼게요. 으로 네, 브라우저면 볼게요. 얘죠? 마우스 올렸을 때 잘 바뀌고 있습니다. 되셨으면요. 두 번째 거 보도록 할게요. 완성본부터 봅니다. 잘 봐요. 마우스 올렸을 때 뭐가 바뀌는 걸까요? 뭐가 바뀌는 걸까요? 씨에스에스를 보면 되겠죠? css 가볼게요. 씨에스에스에서 쭉쭉 내려와서 봅시다. 이행, 이행에 보면 아이디 buttons의 버튼에 보시면 border가 있는데 실선에 두께가 없어요. 백이십육 번 라인 보세요. 버튼에 border가 있는데 border에 두께가 없습니다. 즉 그러면 두께가 없었다가 우리가 마우스를 올리면 두께가 생긴다는 얘기네요. 그죠? Border의 두께가 바뀐대요. 누구요? 네 번째부터 여덟 번째까지 중에 마우스를 올리고 또는 나가면 이상 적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한번 해 보실까요?
자, 기본적인 문법은 아까하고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복사할게요. 복사하되 씨에스에스적으로 먼저 네 번째부터 여덟 번째를 어떻게 선택을 할까를 생각을 해보면 버튼 씨에스에스부터 생각하는 거예요. 버튼에서 앞서 우리가 어, nth child를 이용해서 nth child 음, 지금 사 이상이 필요한 거죠? 사 이상이 필요한 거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그죠? 영부터 들어오니까. 그리고 nth child 몇 이하? 마이너스 n 플러스 팔 하면 이게 팔 이하죠? 씨에스에스적으로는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겠고요. jQuery적으로는 jQuery적으로는 이 LT, 엘티가 뭐였어요? 엘티가 less than이었죠? 얘가 less than이었어요. 그래서 엘티 사라고 하면 엘티 사라고 하면 less than four. 저게 인덱스 번호라고 했습니다. 사가 인덱스 번호라고 했어요. 인덱스 번호. 그래서 우리가 L, 어, 저 요소를 선택할 때 jQuery적으로는 버튼에 이큐 해서 영 번, 이게 첫 번째 선택한 거고 두 번째면 일일 거고 세 번째면 이고 네 번째면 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less than은 몇 가지? 삼까지를 선택한 거였습니다. 그죠? 그러면 팔 이하, 팔 미만, 팔 미만, 그 다음에 삼 이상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버튼에 엘티 팔 그러면 인덱스 번호 칠 번까지 선택한 거죠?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면 몇, 몇, 몇 가지 선택한 거예요? EQ 해서 영부터 몇 가지 선택한 겁니까? 칠, 즉 여덟 개까지 선택한 거예요. 어, LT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GT, GT 삼이라고 해야 되겠죠? 삼이, 삼이 삼, 삼보다 크다라고 하면 삼보다 크다고 하면 인덱스 번호, 잠깐만, 인덱스 번호 삼부터, 인덱스 번호가 삼이 네 번째죠. 인덱스 번호 사가 오 번이죠. 지금 여기가 어 다섯 번째부터네. <laughs> 쏘리. 다섯 번째부터, 그죠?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까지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지티 삼, 지티는 뭐의 약자였어요? Greater than. 어, 아, 네, greater than, greater than이라고 썼어요. <laughs> greater than 해서 삼이니까 그러면 사를 얘기한 거고 사부터니까 인덱스 번호 사가 오 번이죠. 그래서 이큐, 이큐 사는 영, 일, 이, 삼, 사 해서 이큐 사는 오 번, 오 번을 선택한 거예요. 그죠? 이큐 사가 다섯 번째 거. 그래서 이렇게 쓰면 이렇게 쓰면 누구랑 똑같은 효과가 나겠다? 얘랑 똑같은 효과가 나겠다. 써볼게요.
엘티 팔, 그래서 칠, 인덱스 번호 칠, 칠 이하, 인덱스 번호 칠 이하, 그리고 인덱스 번호 사 이상이라고 썼습니다. 그러고는 뭐 하래요? 글자 색이 얘로 바뀌, 두께, border, border 두께가 씨에스에스로는 뭡니까? border 두께가 border의 width잖아요. 이거 어떻게 바꿔야 돼요? jQuery에서는 border의 width 이렇게 바꿔야죠. 하이픈 없애고 대문자로 바꿔야 되는 거니까 해볼게요. border의 두께가 뭐로 바뀐다고요? 십이 픽셀. 그 다음에 글자 색깔이 얘로 바뀐대요. 그리고 이번엔 easing도 있죠? Easing이 들어와요. 그대로 복사해서 border의 두께가 다시 영으로, 칼라는 다시 얘로 이렇게 바뀐대요. 자, 작동하나 볼까요? 브라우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요. 네, 두께가 잘 바뀌고 있어요. 에이치티엠엘은 손 안 대고 jQuery적으로 오 이상 팔 이하를 선택했습니다. 엘티지티를 이용해서. 이거 바뀌면 안 돼요. 미만이 앞에 있어야 돼요. 엘티가 먼저 나와야 됩니다. 세 번째 예제를 볼게요. 완료본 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이 부분에 씨에스에스가 지금 어떻게 선택되어 있는지를, 설정되어 있는지를 보면 jQuery에서 해야 할 일이 생각날 것 같아요. css 가볼게요. 지금 에이치티엠엘부터 좀 보면 에이치티엠엘의 얘 구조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말이에요. 이 버튼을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버튼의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버튼 안에 span 태그 안에 span 태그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왜 이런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 씨에스에스랑 같이 한번 볼게요. 지금 이 구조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씨에스에스에 보면 자, 버튼에 기준이 잡혀 있습니다. 얘한테 기준이 있어요. 이 녀석한테 기준이 있고 걔를 기준으로 누가? 비지가요. 비지가 absolute로 잡혀 있어요. 붕 떠 있겠네요. 그죠? 붕 떠서 왼쪽 상단에 딱 붙어 있는 상태인데 높이는 부모하고 똑같이 돼 있어요. 근데 뭐가 없냐면 너비가 없어요. Width가 없습니다. 얘한테 width가 없어요. 그럼 누가 나올 수가 없을까요? 자식 요소인 얘가 안, 못 나올 거예요. 왜? overflow hidden도 있거든요. 부모가 꽉 잡아서 안 나와주고 있어요. 이렇게 딱 해가지고 안 나와주고 있다고요. Span 태그 안에 있는 이 span 태그는 크기도 온전히 다 있어요. 멀쩡히 다 있습니다. 배경색 얘에 흰색 글씨로 멀쩡히 있는 녀석이란 말이에요. 근데 누구 때문에 안 보여요? 얘 때문에 안 보입니다. 이 배경에 이 글씨 있는 녀석이 지금 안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누구 때문에? 부모의 너비가 없으니까. 그럼 우리가 마우스를 올렸을 때 뭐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뭐 바꿔준다고요? 아까 누구의 너비가 없었어요. 비지. 비지의 너비가 다시 몇으로 바뀌게 해주면 돼요? 백 퍼센트. 네, 해야 될 건 파악이 됐으니까 보도록 합시다. 주석으로 또 설명을 해볼게요. 아홉 번째 이상의 버튼에 마우스를 올리면 나가면 완성본 다시 보면 누구만 바뀌면 된다? 너비만 바뀌면 된대요. 작성해 주세요. 아홉 번째 이상. 얘 아홉 번째는 이큐로는 팔 번이니까 이큐 팔 번을 선택하려면 greater than 칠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죠? 해보게, 해보겠습니다. greater than seven이라고 하면 이큐 팔 번을 선택하는 거니까 팔 이상이라고 해봤고요. 마우스를 올리면 누구요? 마우스를 올리는 건 지금 우리가 누구한테 올리는 겁니까? 버튼에 올리는데 정작 우리는 버튼의 너비를 바꾸는 게 아니에요. 그거의 자식 요소인 span 태그 또는 클래스명 비지의 너비를 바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this 다음에 뭐 해야 돼요? find 또는 children을 이용해서 find 또는 children을 이용해서 클래스명 비지를 선택해야죠. 걔의 너비를 백 퍼센트로 바꾸려는 거예요. 백 퍼센트로 바꾸려는 겁니다. 뭐 속도는 그대로 해도 되고 저는 짧게 그냥 쓸게요. 마우스가 올라간, 마우스가 나간 그 요소에 마우스가 나가면 다시 영 퍼센트로. 브라우저면 볼게요. 마우스를 올리면 어? 아, greater than인데 지티, sorry. greater than 해서 이렇게 꺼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입니다.